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아, 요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리뷰해 보겠습니다. 한솔아이원스입니다. 어, 한솔아이원스 지금 일단 차트적으로는 뭐 전혀 문제가 없고 괜찮습니다. 하지만 요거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한번 제가 한솔아이원스 찾아보니까 요게 투기 환기 종목에 지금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게 잘못하면 어, 쉽게 말해서 상폐 종목으로도 갈 수 있다. 관리 종목으로 바뀐 다음에 상폐로 갈 수 있는 위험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한번 알아주시고, 내용을 찾아보니까 아마 어, 회계 쪽으로, 그리고 약간 경영진의 횡령 이런 쪽으로 어, 회사 경영진 쪽에 약간 문제가 있는 종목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위험이 있다는 거는 어, 아마 보유하신 분이면 저보다 잘 아실 테지만 그거는 항상 주의를 해줘야 되고, 아무리 차트가 좋게 가더라도 순식간에 갑자기 상, 상장 폐지된다 이런 소식 들리면 뭐 사실 아무 의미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이 종목을 한번 다시 바라보는 필요는 있다. 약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제가 말씀드릴 거는 어, 일단 차트적인 부분을 주로 말씀드려야 되니까 차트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는 아까 처음 말씀드린, 말씀드린 대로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점을 높이고 있는 구간과 지금 고점을 이렇게 낮추고 있으면서 지금 이평선들을 요 아래에서 한 군데로 모았죠. 모은 상태에서 어, 어제 약간 장이 좋을 때 지금 어, 칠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평선에 대한 저항을 다 깨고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역시나 힘을 한번 모았다가 상승 추세로 일단 단기적으로 잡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 전혀 나쁠 게 없고, 지금 위치에서도 역시 이백사십일 선이 지금 걸려있죠. 걸려있는데 이전에도 이백사십일 선에서 어 많이 저항, 여기 저항받았던 구간이 있고, 쭉 올라가 보면 이 이후로도 지금 이백사십일 선 깨고 내려왔을 때 급락이 나, 나오고, 그 이후로 어 이백사십일 선을 한 번도 깬 적이 없었지만 말씀드렸던 대로 저점을 높이고 있고 고점을 낮추니까 결국에는 이백사십일 선이 다가오더라. 그럼 요 구간을 지금 통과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제 막 통과하려고 하는 위치와 거래량이 어느 정도는 들어와 있는 흐름, 요 충분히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요거를 만약에 어, 언제 상승할 수 있냐? 그러면 제, 제 생각에는 요, 이 가격대 어, 칠천구백칠십 원을 캔들로서 돌파해 나갈 때, 요때부터는 결국에는 요 아래 구간의 매물을 다 소화하고 올라간다. 요렇게도 어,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 요 칠천구백칠십 원을 돌파하면서 캔들로서 점점점 올라갈 때, 요때가 아마 제대로 상승할 수 있는 시기가 될 것 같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한번 지우고, 그러면 만약 떨어지면 어떡하냐, 약간 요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지지는 제 생각에는 어, 약간 애매하긴 한데 이번에 만약 조정이 나오더라도 어, 지지는 육십일 선, 어, 시작했던 어, 어제 어, 상승할 때 시작했던 시초가 칠천삼백구십 원 정도에서는 조정 나오더라도 지지받고 올라가야 어, 한번 좋은 그림 나올 것 같고, 요 가격 깨면 다시 한번 요 아래 바닥을 볼 수 있는 어, 위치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요 가격 지지 잘 나오는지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위에 가격, 어, 칠천구백칠십 원 돌파 나올 수 있는지 요 부분만 한번 잘 보시고 대처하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넥슨게임즈입니다. 제가 요때 리뷰를 한번 드렸었는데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죠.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지워보고, 음, 제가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도 아마 넥슨게임즈 이전에 넣었었는데 그 이후로 다시 상승하지 못하고 이렇게 빠진 점은, 어, 조금 아쉽네요. 왜냐면 제가 말씀, 어, 언제 제가 그걸 넣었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요때 넣었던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상승을 한 다음에 약간 조정이 나올 때 거래량이 많이 적고 요 타이밍에서 다시 한번, 어, 상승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상승을 하긴 했으나 어, 또 하락의 국면으로 접어드는 약간 요런 패턴이 나왔죠. 그러면 음, 요런 종목은 지금 크게 많이 힘이 약간 붙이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분명히 바닥을 잡고 지금 저점을 높이는 요건 이런 흐름에 있긴 하나 사실 요 저점보다는 이으려면 요렇게 저점을 사실 이으면서 추세선을 그리면서 올라갔어야 되는데 결국 추세선을 이탈하는 구간이 발생을 했죠. 그러면서 이평선들이 있는 구간을 다 깨고 내려가다 보니까 특히 이십일선도 강하게 깨면서 내려왔고 요때는 한번 요 구간에서는, 어, 깨지는 흐름이 나올 때는 한번 사실 매도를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매도를 못 하셨으면 지금 다시 한번 약간의 하락의 시기를 겪고 있는 거고 다시 지우고 요 가격대, 어, 어, 요 종목은 제가 보기에는 육십일선이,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육십일선에서 이전에 저항을 받았고 육십일선 돌파 나올 때 크게 올라갔고 그리고 육십일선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았고 다시 떨어질 때 육십일선 근처에서 약간 버티다가 약간 떨어졌고 지금 위치는 다시 육십일선 바로 아래에서 약간 돌파를 시도하려는 약간 요런 그림이다. 지금 단기적으로 육십일선이, 어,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 보이고 육십일선이 딱 만 사천팔십 원 정도 되거든요. 뭐 간단합니다. 만 사천팔십 원을 다시 돌파하면서 올라가면 다시 상승 펜, 상승 추세를 그리는 거고 그 위에 이십일선까지 같이 돌파해주면 좋은데 만 사천오백 원 요 구간이, 어, 보이고 음, 그렇죠. 이전에도 이렇게 만 사천 원대에서 지지와 저항을 괜찮, 꽤 많이 받았던 구간이 있네요. 그러니까 만 사천 원에서 만 사천오백 원 요 구간을 돌파했을 때 잘 올라갈 거다, 요렇게 생각이 들고 혹시나 요 종목이 다시 한번 하락하면서, 어, 떨어진다 그럴 때는 지금 지지 받아줬던 가격 있죠. 요 가격이 대략 한 만 삼천사십 원 되네요. 만 삼천사십 원 혹시나 어, 깨고 떨어지는 흐름 나온다. 요때는 한번 반드시, 어, 매도해주면서 약간 어, 리스크 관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다. 요 가격 떨어뜨리면 결국에는 요 아래 가격, 어, 만 천칠백오십 원 다시 보러 갈 위험도 있습니다. 근데 요게 지금 많이 요것도 조정을 받았고 어느 정도는 지금 바닥권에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지금 매도보다는 나는 좀 더 기다렸다가 바닥권이라고 생각하니까 다시 올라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당연히 매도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어, 반등 추세를 기다리시면 되겠죠. 하지만, 어, 시간이, 어, 그렇게 빠르게 올라갈 것 같진 않다. 왜냐하면 위에 지금 다시 한번 매물대를 초, 어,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려다가 또 미끄러졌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매물대를 많이 쌓았고, 요 종목 자체가 지금 요 가격대, 요 만 사천 원 가격대에 매물대가, 어, 꽤 많이 있는 거를 볼 수 있으니까, 어, 다시 상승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려 보입니다. 뭐 당, 내, 내일 단기적으로도 뭐 게임에 대해, 게임주에 대한 약간 요런 테마가 돌고 아니면 수급 요런 상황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온다면 물론, 어, 상승할 수 있겠지만 지금 그냥 일반적인 상황으로서는 약간, 어, 약간은 상승 탄력이 약간은 둔화되어 있는 느낌이다. 요렇게 보이니까 주요 가격대들만 제가 찍어준 가격대만 보시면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역시 제대로 상승하려면 이전 고점이죠. 이전 고점과 아마 요 이백사십일 선이 내려오면서 한 만 육천구백 원쯤에, 어, 물릴 것 같은데 만 육천구백 원을 돌파해냈을 때, 어, 제대로 한번 크게 대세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대명에너지입니다. 어, 대명에너지 제가 리뷰를 요날에 한 것 같죠. 요날에 지금 상승할지 하락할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때 십이 퍼센트 급등하면서, 어, 육십일 선, 이십일 선, 어, 이 백이십일 선까지 다 돌파해주는, 어, 강한 흐름이 나오긴 했으나 다시 한번 밀려나면서 이십일 선과 어, 백이십일 선을 깨는 약간 안 좋은 흐름. 지지는, 어, 여기 아래 부분 육십일 선에서 나와줬습니다. 어, 어쨌든 계속 지금 이평선을 모으면서, 어, 올라갈지 내려갈지 방향성을 잡을 힘을, 어, 저는 모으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일단 아, 저 이전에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렇게, 어, 갭을 띄우고 강하게, 어, 음봉 나온 거, 이런 패턴은, 어, 굉장히 안 좋다. 그러니까 세력이 한 번은, 어, 매도를 해, 했다는 시그널을 분명히 보여줬고, 음, 분명히 보여줬고, 요 박스권이 지금 요 하단인데, 어, 이 박스권 하단 가격이 대략 한, 어, 만 구천팔백육십 원 정도 되거든요. 만 구천팔백육십 원을 혹시나 하락하면서 여기 깨버린다. 요때는 한 번은 반드시 매도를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도, 어, 바닥에서 해줘야 되고, 하지만 하락하더라도 만 구천팔백육십 원 여기를 맞고 다시 한번 튀어 올라간다. 그러면 요때는 바닥권에, 어, 박스권에, 어, 바닥인 게 다시 한번 더 증명이 되겠죠. 그때는 한번 다시 매수를 볼 수 있는 타이밍이고, 다시 요 위평선들 지금 열심히 지금 모여있는 구간을 제가 그려놨었는데, 어, 이만 이천이백 어, 칠십 원 정도 되네요. 이만 이천이백칠십 원을, 어, 돌파해 나갈 때 다시 한번 상승, 그리고 최종으로, 어, 상승을 다시 알리는 거는 요 위에 박스권의 상단이죠. 박스권의 상단이 이만 사천백구십 원 정도 되네요. 이만 사천백, 아, 이만 사천이백 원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사천이백 원을 돌파할 때 요때 한번 제대로 상승 추세로, 어, 돌려낼 것 같다. 약간 요렇게 보이니까, 어, 굉장히 박스권의 형태가 강한 종목이니까 한번, 어, 어떻게 올라가는지 주-, 어, 주요 요 가격대들 선만 보시면서 한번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바이오 인프라입니다. 어, 바이오 인프라 요거를 상장할 때 잡아서 지금 약간 하락이 약간 심하다, 약간, 약간 손실이 심하다 이렇게 하-, 말씀을 해주셨는데, 역시나 이렇게 상장할 때 종목을, 어, 잡는 거는 그렇게, 어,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저는, 어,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약간 도박의 영역에 있는 거를, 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물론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부터 해서는, 어, 장이 괜찮을 때는, 어, 아무래도 이런 상장주에 <clears throat> 상장하는 신규 상장주에 대한, 어, 종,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종목이 꽤나 좋았지만, 어, 역시나 이런 하락을 분명히 각오를 하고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특히 바이오 관련주 상장주들이 사실 상장했을 때 좋았던 기억이 사실 제 기억엔 거의 없어요. 제가, 어, 몇 번, 어, 지켜봤을 때도, 어, 꽤나 바이오 상장주는 항상 약간 특히나, 어, 상장주도 조심해야 되지만, 어, 바이오 관련 상장주는, 어, 정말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 일단은 뭐 지금이 중요한 거니까 가격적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캔들이 많이 없어서 뭐 분석할 게 많이 없긴 합니다만, 어, 일봉상 크게 봤을 때, 어, 오일선을 지금 최근에 돌파해낸 거는 분명히 긍정적입니다. 어, 보시는 것 같이 여기 오일선을, 어, 지금 쭉 확대해서 보면 오일선을 계속 돌파를 못했어요. 윗꼬리만 이렇게 달면서 지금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 나왔고, 요때도 꽤나 위험하게 돌파했지만 다시 한번 강하게 빠졌고, 근데 요, 요 날이죠. 요 날에 지금 한번 강하게, 어, 전전거래일이죠. 그러면 수요일인 것 같은데, 수요일에 오일선을 결국 돌파하면서 지금 이제는 오일선을 빠지지 않고 일단 지지하면서 위에 올라가 있는 모습, 요렇게 일단은 나쁘지 않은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다시 한번 윗꼬리를 그리고 있다는 것도 약간은 어, 아직은 불안하다, 안심할 단계는, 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요것도 한 제가 분봉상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요거는 그렇게 캔, 어, 십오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십오 분봉으로 한번, 한번 봤을 때, 어, 아, 약간 캔들이 애매해서 제가 삼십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삼십 분봉. 어, 삼십 분봉. 음, 일단은 이 위에 가격대는 제가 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한 요 정도에서 요 정도 단기 관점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음, 일단 단기 관점은 지금, 어, 삼십 분 봉상으로 봤을 때는 역시나 이렇게 지금 약간 돌려낸 게 보이죠. 돌려낸 거는 이렇게 지금 저점을 점점점, 어, 높여가고 있다는 거는 긍정적이고, 음, 특정 시점, 아까 제가 일봉상 윗꼬리가 계속 그려진다고 말씀드렸던 요 고점 가격대 있죠. 요 고점 가격대에서는 계속, 어, 꼬리를 맞고 떨어지는 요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가격대가 지금, 어, 이만 오천사백삼십 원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요 구간에, 어, 강하게 일단 한번 저항되는 구간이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 음, 그 앞에서 이렇게 급락 나올 때, 급락 나올 때 요 구간과 어느 정도는 맞물려 있고 요 고점과도 맞물려 있는 가격대에서, 어, 일단 단기적으로 계속 저항을 받고 있다. 그, 하지만 요 아래 구간을 높이고 있는 거는 약간은, 어, 분명 긍정적, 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요 약간의 박스권 안에 들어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어, 그러면 요 박스권에서 지금 하단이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이 점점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약간 긍정적인데, 어, 다시 한번 혹시나 이게 급락을 하면서 이만 이천팔백삼십 원 요 가격대를 혹시나 깨는 흐름이 나온다. 요때는, 어, 리스크 관리차 한 번은, 어, 매도를 해주는 게 그래도, 어, 좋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어쨌든 바닥을 높이고 있으니까 그래도, 어, 긍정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고, 요 흐름상에서 지금 다시 상승하려고 하면 제가 윗꼬리 계속 그리고 있던 요 가격대를 돌파를 해줄 때 역시나, 어, 강하게 상승할 수 있을 거다 보이네요. 그러니까 뭐 단순하죠. 이만 오천사백삼십 원 돌파할 때 다시 한번 이전에 상승 가격에 도전하는 힘을 가질 수 있다. 어, 반대로 이만 이천팔백삼십 원을 깨고 내려갈 때 요때는, 어, 반드시 매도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해줘야 된다. 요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바이오, 바이오가 지금 꽤나, 어, 괜찮은 흐름을 가지고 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다는 게 보이고, 지금 일봉상 요게 많이 눌렸지만, 어, 다시 올라갈 힘도 지금은 어느 정도는 만들고 있다. 특히나 테마로서, 어, 바이오가 전체적으로 강하게 되면 역시나 요런 신규 상장했을 당시 약간 장애 시장이 약간 안 좋았을 때 이렇게 하락했던 종목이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뭐 충분히 있죠. 특히 요런 종목일수록 아까 제가 뭐 저항이라고 몇 군데 이 고점 맞는 부분을 그려놨지만 뭐 다른 종목에 비하면 사실 요런 저항들 뭐 아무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요렇게 단기간, 어, 요렇게 저항 구간이 형성됐던 거는, 그러니까, 어, 한번 탄력을 받으면 크게 올라갈 수 있지만 반대로 갑자기 시장이 다 안 좋아지고 급락이 나오는 패턴, 특히 바이오주가 전체적으로 밀리는 패턴이 나온다면 그때는 더 강하게 빠질 수 있는 위험한 종목이라는 거는 알아두시고, 제가 아까 삼십 분 봉상 그려두었던 요 주요 가격대들, 어, 주요 위치들만 한번 잘 체크하시면서, 어, 한번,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요 가격대들 있죠? 아래 가격과 윗 가격, 주요 가격대들만 잘 보시면서, 어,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